사실 그 빵은 저희 어릴 때도 좋아했거든요. 그 학교 다닐 때 기억 안 나세요?
아, 너무 좋아했죠.
빵 셔틀 한다고.
아.
<laughs> 쉬는 시간 되면은 누가 이제 돈 모아서 매점에 한 명 가서 이제 빵 사다 나눠 먹고 이랬는데, 명장님은 처음 어떻게 내가 빵을 직접 만들어 봐야 되겠다 생각하셨는지, 원래 좋아하셨습니까, 어릴 때부터?
<laughs> 아.
뭐 어릴 때 빵 안 좋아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? 학교 다닐 때. 근데 이제 초등학교 다닐 때 뭐 가난한 사람들만 빵을 줬지 않습니까?
음.
그 중에서도 더 가난한 사람들한테 빵을 줬어요.
아, 급식으로
네,
어.
가끔 빵이 나왔습니까?
급식으로 이제 줬지요.
예.
그런데 이제 그러다가 이제 저는 육 학년 때 아버님이 돌아가시고 가정 형편상 이제 고등학교 이 학년 이제 중퇴를 하고, 그 당시 이제 저희 형님이 이제 제과점에서 공장장을 하고 계셨어요.
음, 음. 어.
어.
근데 그 당시 이렇게 보니까 대학 선생님이 그때 당시 월급이 십이만 원 받는다고 하셨는데 저희 형님은 그때 이제 빵집에서 이십만 원 받는다고 그랬어요. 아, 그래서 이제 저는 갈 곳이 빵집밖에 없구나.
어.
어.
그래서 이제 고등학교 그 형들한테 얘기를 해도 안 보내주고 혼나기고, 그래서 저는 빵집 가야 됩니다. 빵집 가야 됩니다. 그래서 편지를 둘째 형한테 보내서
네.
음.
결국 이제 형님이 소개를 해줘가지고 이제 종로의 시장 빵집에 취직하게 된 계기가 이제 처음 빵집을 하게 된 계기입니다.
아.
아. 그래서 우리가 흔히들 힘들었던 뭐 어려웠던 시기를 얘기할 때 "눈물 젖은 빵을 왜 먹어본 적이 있느냐."
빵이라고 얘기하죠.
뭐 이런 얘기도 하는데 <laughs> 그렇게 빵을 시작하고 지금 정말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이런 베이커리, 어 빵집 사장님이 되기까지 분명 힘들고 어려웠던 그런 위기나 고비도 있었을 것 같은데요.
사실 큰 형님이 그때 그랬습니다. 너 학교는 내가 선생님한테 휴학계를 내놓을 테니까 가서 힘들면 언제든지 내려와라.
음, 음.
그랬는데 저는 절대 안 내려갈 겁니다.
어.
이렇게 했어요.
음.
그런데 막상 와서 일을 했는데 빵집은 발효 시간 때문에 아침 네 시부터 일을 시작하거나
잠을 못 자죠. 네.
그렇죠.
다섯 시부터 일을 시작해요.
맞습니다.
그럼 그때 한참 열여덟 살이면 키 클 나이인데
예. 음.
음.
잠 못 자고 또 보통 끝나는 시간이 열 시, 열한 시예요. 그럼 그때 또 행주를 그 당시 양잿물로 삶아가지고 하얗게 해서 이제 널어놔야 되는 거예요.
준비해놔야죠. 내일 이제 거. 예. 그렇죠.
그럼 열두 시 끝나면 또 잠들면 또 네 시, 다섯 시 일어나야 되고, 그게 좀 많이 힘들긴 했었죠,
음.
네.
그때.
음.
그런 힘든 시기에는 '아, 나 이제 접고 내려갈까?' 혹은 '나 좀 포기할까?' 이런
네.
근데, 근데 그거만큼은 이제 그런 생각을 안 했어요.
생각도 드셨을 것 같은데.
아무리 힘들어도 제가 이제 여태까지 뭐 제과업계 외에는 다른 직장을 한 번도 한 달도
음, 음.
<gasps> 어.
해본 적이 없어요. 그래서 이제 힘들었지만 이걸 참아야 된다라는 생각을 하고, 그 당시 저희 사촌 형님이 이제, 이제 정부 쪽에 일을 하셨는데 우리나라의 어느 음식점의 요리사가 국내 최고다.
음.
너도 이왕 시작했으면 우리나라 최고가 돼봐야 될 거 아니냐라는 그 형님 말씀이 저도 이제 자꾸 뭘 하나 이룰 때마다 이제 자꾸 더 큰 거, 국가대표 한번 해볼까?
음.
그 전에는 이제 기능장 한번 해볼까?
음.
아.
이러면서 이제 자꾸 욕심이 이제 하나씩 생겨서 성장을 한 것 같습니다.
음.
네.
야.
근데 궁금한 게 그렇게 막 열심히 빵을 만들고 그 어릴 때부터 하셨으니까 어느 순간 '아, 나 빵이 너무 질린다. 너무 많이 먹고 막 매일 막 이렇게 빵 냄새 맡고' 그랬던 적은 혹시 없으세요?
보통 이제 음식하는 사람들이 좀 잘 안 먹는 사람들도 있잖아요.
어, 그렇죠.
예.
아닙니다. 이제 그, 그런 분들도 있을 수 있지만 우리 제가 봤을 때 이제 제과에 이게 일하시는 분들은 우리가 이제 만들면서 뭐 이렇게 먹진 않지만
예. 음.
음.
이 순간적인 작업 잠깐 끝나면 또 이렇게 옛날에는 이제 몰래 먹었죠. 저 이제 저 안 보이는데 웃사람들 안 보이는데 몰래 이제 먹고 그렇죠.
<laughs> 예. 그래서 더 맛있었군요.
네.
어.
<laughs>
그래서 이제 잘 먹습니다. 빵 만드는 분들은 다.
음.
음.
그래요. 그 저도 좀 음식을 하, 하거든요. 근데 보통 이렇게 본인이 음식해서 딱 차리면 다른 사람들이 먹는 거 보고 뭐 아, 그냥 먹는 것만 맛있게 먹는 거 봐도 안 먹어도 배부른데 거짓말이에요.
어, 네. 안 먹어도 배부르다. <laughs>
해놓고 같이 먹으면 나도 맛있다니까요. 내가 한 음식이라도. 그게 진짜 음식을 좋아하는 거예요.
예.
네.
<laughs> 자, 얼추 이제 계산해 보면은 천구백팔십 년대 초반부터 빵을 만들기 시작하신 겁니다.
<laughs>
와, 지금 몇십 년을 만들어 오셨는데 지금은 좀 어떠실지, 빵을 만드는 것 자체에 대한 즐거움을 아직도 느끼시는지.
주로 이제, 이제 지도 같은 걸 많이 한다고 보면 되고, 이제 새로운 빵 요새 유행하는 게 뭔가, 또 우리가 이제 새로 유행시킬 게 뭔가, 빵이, 예, 예.
음, 음. 시장 조사, 뭐 개발 이런 거.
그렇죠. 연구개발은 지금도 끊임없이 이제 명장의 회장 일 빼놓고는 거의 이제 그 일을 하고 있습니다.
어, 예. 힌트 하나 주세요. 그 뭐 시대별로 좀 인기 있었던 빵들이 있었잖아요. 최근 이제 소금빵이라는 게 인기 있었고, 차후에 빵 시장의 트렌드를 이끌어갈 만한 어떤 뭐,
예, 예, 예. 아무리 맛있는 보리밥을 먹어도 조금 먹으면 질리지 않습니까? 그럼 이제 그거를 좀 이제 사장시켰다가 내년이나 내후년 한 이, 삼 년 후에 또 새로운 제품을 좀 변형해서 또 약간의 재료를
네. 음.
음, 음.
가미한다든가 또 뭐 첨가를 해서 새로운 제품을 또 얼마든지 만들 수 있거든요. 맛은 뭐 재료의 이제 개발에 의해서 이제 맛도 변한다고 봅니다. 이제 지금 시대에서는 옛날에는 레시피가 이제 사실 비밀이었는데 지금은 레시피는 인터넷이 됐던 모든 데 책이든 뭐 다 공개돼 있어서 빵을 얼마나 정성스럽게 만드는 거,
네. 음. 그렇죠. 다 알려져 있죠. 음.
아.
공정, 발효, 이제 베이킹, 굽는 거 모든 거를 정석으로 하면 빵은 다 맛있다고 생각해요. 거기에 이제 좋은 재료가 나와서 얼마만큼 더 첨가해서 이제 늘리고 줄이는 거에 의해서 이제 그 시대에 따라서 어느 날은 버터가 많이 들어간 빵, 어떤
네.
음.
때는 <laughs> 호밀과 잡곡이 많이 들어간 건강빵, 이런 트렌드가 계속 아마 그동안 제가 한 사십여 년간 해오면서 거의 이제 리바이벌 되면서 신제품이 조금씩 변형돼서 나오는 게 아닌가 생각합니다.
음. 네. 계속 돌고 돌면서 이제 데코가 좀 변한다든지 아니면 재료가 좀 변한다든지.
예, 예. 네.